너무 오랜만에 왔어. 아직도 하시는 게 너무 신기했어. 그래서 왔어. 건강하시죠?
예, 오랜만에 찾아왔네, 그지?
응. 맨날 반말하셨는데 존댓말 쓰시니까 이상한 거야.
아이고, 그 나이들이 들었잖아, 이제. 우리가 80이 넘었어.
<laughs> 건강하셔야 돼요, 어머니.
그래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20대 때까지는 왔었고 결혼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안 온 거라 한 2, 3년 만에 온 거예요. 그때 무슨 맛이었지? 그냥 딱 먹으니까 알겠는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아, 맞다. 그 맛이구나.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아, 여기 떡볶이가요?
네. 근데 그 맛이 그대로예요. 그게 더 신기하고. <laughs> 두 분이 아직 하고 계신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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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당연히 없어졌을 줄 알고 찾아본 거예요.
아, 유일하게 남은 거죠.
네.
네.
그게 너무 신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떡볶이가 생각이 나갖고 인터넷으로 보니까 블로그에 누가 있는데.
네. 네네. 과거 논밭이 즐비했던 남서울 영동은 지금 우리가 소위 강남이라 칭하는 지역 일대를 말합니다. 강북과 강남을 잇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영동대교를 통해 그동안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밝은 해가 수천 번을 떠오르고 지는 40여 년 세월 동안 웃고 웃다 보면 누구든지 흰 머리와 주름이라는 세월의 훈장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거울을 보면서 거울에 비친 세월의 훈장에 한번 웃고 오늘도 떡볶이집에 찾아갑니다. 영동 떡볶이는 강남구 역삼동에 있습니다. 부촌이라 일컫는 강남 아파트 단지 사이 80을 넘기신 노 부부가 운영하는 오래된 떡볶이집이 있습니다. 유치찬란이 생각하는 최고의 옛날 떡볶이. 안녕하세요. 아, 네. 어머니와 아버님 좋아하시는 즉석밥 사왔습니다. 네. 네.
어서 와, 왜 이렇게 안 왔어?
아, 강남인데 떡볶이 1인분이 2,000원인 이곳. 코로나19 터지기 전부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애 막 그때 걸음마 할 때 주말에 와가지고 먹고 해서 우리 애가 지금 23살이에요.
네네. 아,
우리 큰애는 미국에 있고 둘째는 저랑 캐나다 밴쿠버에 있었는데 저기 가끔 이거 얘기했어요.
네네. 네네. 네.
떡볶이 이거 야끼만두 너무 먹고 싶어서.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야끼만두.
진짜 옛날 사람들이야. 이 손님들이 예, 옛날 손님만 이거 만두를 알고 몰라.
그러니까 포장마차 했을 때,
그러니까 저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응, 응.
옛날에 포장마차 그때부터, 아, 이 자리,
네, 여기. 네. 네, 그 포장마차가 그때 제 기억에 이렇게 3개 있었어요.
아, 세 개.
네, 그래서 어머님께 제일 안쪽 이쪽에 있으셨고, 네.
네네네네.
네, 그렇게 해갖고.
아,
여기 떡볶이가 생각이 나갖고 인터넷으로 보니까 블로그에 누가 있는데, 왜냐면 사장님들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네. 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영동 떡볶이라는데 저는 한 집만 먹었으니까 그게 이 셋 중에 어느 집인지 몰라가지고.
네네네. 아, 근데 마침 다니셨던 그 집이어서, 네.
네, 그런데 느낌이 왠지 그때도 장사가 제일 잘 되셨으니까 이 집이었을 것 같아서 찾아온 거죠.
그, 네.
사실.
실례가 안 된다면요. 혹시 여기 떡볶이가 어떠신지 계속.
외국에서 먹는 마카로니에다가 토마토 넣은 것 같아요.
네.
I like this sauce.
아, 네.
Gochujang.
네. 몇십 년 단골 손님도 잊지 못하고 외국인도 좋아하는 이곳 떡볶이 양념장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매일 판미떡을 사선으로 직접 자르고 떡꼬치용 떡도 자릅니다. 떡꼬치용. 숙성시킨 고춧가루 다진 양념이 요즘 떡볶이와 달리 덜 맵고 덜 단데 맛이 깊습니다. 희한하게 장맛이 나는데 주인 할머니는 고추장이 아니라고 하시네요. 양념장은 어떻게 이렇게 만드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 내가 연구를 했지. 어떻게 돼지고기, 불고기를 해서 맛있나 그런 걸 떠올라가지고 그래서 내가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아,
너무 맛있다 그런 거야. 딴 거 넣는 건 아니래도 이걸 넣어야 깔끔하게 맛이 땡겨.
네.
아무나 먹을 수 있으니까 할 수 없는 거지 이게.
그렇죠.
이거는 자기 노력을 해야 돼.
네.
힘들다 하면 못해. 몸에도 좋고 이게 세브란스 의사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거든.
네네. 그렇죠. 세브란스.
근데 한번 먹어보면 그 사람들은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38년에 팔아줬어, 그죠?
음,
그러다 코로나 딱 걸리고서는 못 가니까
네. 그러니까 3년, 2, 3년 이제 못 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몇십만 원 가다가 떡을 너무 많이 쓸어서 우리 아저씨가 팔이 아파가지고 그 정도 장사를 해먹었으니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은 편하게 하려고.
안 하려고 그러? 절대 안 해.
네.
그리고 떡도 반듯하게 썰어놓잖아. 그냥 쉬운 걸로.
네.
이 아저씨는 하나하나를 그냥 정성을 다 해가지고 해놓고, 튀김도 손으로 다 자기가 튀겨가지고 해놓고, 손님 좋아하는 뜻을 다 받들어서 다 해놓고. 대단하지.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들지 뭐 힘들어가지고. 우리 힘들지.
국산 생오징어 껍질을 직접 벗기고 튀김을 만듭니다. 이것도 다 껍질 벗기셔가지고 하시는 거네요. 되게 힘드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야채 튀김 하나에도 많은 정성이 들어갑니다. 이곳의 히든 메뉴 떡꼬치입니다. 항상 깨끗한 기름으로 튀기는 곳. 겉이 살짝 바삭하고 말랑한 떡에 달콤하고 살짝 매콤한 양념이 잘 어울립니다. 옛날에요.
응.
1960년대 그때 막 그 어머님이 만들어주신 음식을 막 김두한도 드시고 먹고 했었죠.
응.
옛날에.
옛날에 그랬지.
아,
송아지 다방에는 정치인들은 다
네. 아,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자꾸 돈도 없어지고, 어?
네. 아, 네. 네.
이 사람이라는 건 첫째 뭐냐면은 이 재복을 타고나야 돼.
네.
알았어?
네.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재복이 없으면은
차 뺏을 땐 복 있어야 돼.
네.
다 날라가.
절대 날라가 없어. 그러니까 돈은 못 벌었다는 소리를 못 하는데 이 재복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러고 있는 거야.
잘 벌었지.
근데 그동안에 사는 건 재밌게 잘 살았지.
네.
애들 건강하고 하면 되지.
아, 네네네.
뭘 더 바래.
네. 네.
너도 꽤 있었지.
아, 네.
그랬는데 그 정도가 돈이 아니고 현찰도 막 많으니까 여기 막 요대기 밑에다 깔고 자고 했었어.
네. 아, 네.
그때는 잘 됐어 뭐든지.
그러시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포장마차 하려니까 사람 죽이더라고. 힘들어서. 근데 애들은 가르쳐야 되고 애들은 공부를 시켜야 되니까 어떻게 해서 이제 사글세 하나 얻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친구가 사글세를 얻어줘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네.
처음에는 조금 울컥했어요. 왜냐면 제가 봤던 모습들이 아니셔 가지고 너무 인제 연세가 많이 드셨잖아요.
아, 옛날.
저희 어머님 아버님 또래이신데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정정하셔 가지고 좀 빨리빨리 움직이시고 그러셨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말을 예 못하다가 인제 갈 때는 그래도 인사하고 건강하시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네. 못하셨구나. 아, 네네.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2, 3년 전부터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평생 희로애락을 모두 겪으셨던 주인 할아버지와 할머니, 허물어진 생의 틈바구니에서 자식 생각에 떡볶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부모님 마음은 언제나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부모님 마음의 꽃이 활짝 피니 못 이뤄낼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해주던 고기 양념으로 만드는 대한민국 최고의 옛날 떡볶이, 항상 감사합니다.
소스 오늘은 더 맛있을 거예요.